할렐루야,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린 예배 8월 27일 말씀 보겠습니다. 제목은 서밋의 시간표입니다. 출애굽기 3장 18절에서 20절 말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조용히 눈만 감아도 많은 힘을 회복하고 치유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학업을 묵상하는 그런 시간, 이때 뇌가 굉장히 살아납니다. 많은 학생들이 이 코로나 시간표에 학업이 잘 안 되고 또 정서가 불안하고 말썽을 피우는 아이들도 많이 있지만 우리 렘넌트들은 조용히 눈만 감아도 회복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정신병으로 또 코로나 때 또 이동하지 못하고 또 외부와 폐쇄되어 있는 환경에서 시달릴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조용히 눈만 감아도 치유가 되는 시간이 됩니다. 치유 묵상 이때 굉장히 몸이 살아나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이 서밋 묵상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서밋의 시간표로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것이 정식 기도입니다. 하루에 길지 않아도 잠깐만 눈을 감고 묵상하는 시간을 통해서 24의 행복을 누릴 수 있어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25시의 응답이 오게 됩니다. 그럼 영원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죠. 영원한 축복은 보좌와 천국과 연결되는 축복으로 우리가 이 보좌 축복을 누리면 시공간을 초월하는 역사와 함께 우리와 관계된 모든 것에 빛이 비춰지게 됩니다. 자, 하나님의 백성들이 축복을 누려야 되는데 오히려 신자들은 이 영적인 축복을 놓치고 사단이 영적인 것을 더 가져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 사단의 전략이 뭡니까? 종교인들, 3단체, 귀신 섬기는 사람들이 명상을 더 활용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뭐 학교 과목에서도 또 기업의 또 워크샵 시간에도 이런 명상을 강조하는 그런 운동들이 많이 있죠. 근데 이 명상의 명목하에 불신자들이 막 눈을 감고 집중하면 이때 접신하는 귀신이 역사하게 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명상은 나 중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잡기 아주 좋은 환경이 되는 거죠. 우리가 하는 묵상은 하나님 중심에 반면 명상은 나 중심. 그러다가 귀신이 역사하는 접신이 됩니다. 그 상태를 성경이 네피림 상태라고 해요. 그러면 이때 굉장히 힘이 발견되기도 해요. 초능력. 전에 없던 지혜와 능력이 명상하는 사람에게 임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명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힘만 생기고 성공만 하면 좋겠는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마귀가 힘을 주는 척 하면서 영적 문제는 더 심각해지고 병에 시달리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사단의 전략이죠. 우리는 사단에게 이런 영적인 것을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스가랴 4장 6절 말씀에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되지 않는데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된다고 했어요. 우리가 안 되는 일, 우리 힘으로 불가능한 일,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그래서 2장 28절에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남종과 여종에게 주의 영을 부어주는데 하나님의 영을 그때 자녀들이 예언할 것이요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주님이 직접 말씀하신 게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것이 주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영적인 축복을 위해서 조용히 눈만 감아도 위로부터 부어주신 이 서밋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게 바로 서밋의 시간표죠. 자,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그때 이렇게 역사하시게 되는 거죠. 근데 언제 그 시간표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를 쌓고 있다 보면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나타나는 시간표가 나타납니다. 요셉도 노예로 팔려갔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축복 누리가 있다 보니까 어느 순간 창세기 41장 38절에 하나님의 감동된 역사가 나타납니다. 바로 왕이 요셉이 준 답을 듣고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는 겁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80이 넘어서까지 자기 인생의 목적을 알지 못했어요. 근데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21절 호렙산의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그를 사로잡았던 거죠. 사무엘상 16장 13절에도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에게 기름 부을 때 그날 이후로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된 역사가 다윗에게 일어났던 겁니다. 서밋의 시간표, 하나님이 능력의 손으로 역사하시는 그 시간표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열왕기하 2장 9절에서 11절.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다른 것 구하지 않고 엘리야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영감이 갑절에게 그에게 있도록 그것을 구했던 거죠. 이러한 성령의 역사가 마가 다락방에 초대교회에 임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의 시간표에 때로 위기가 이것 온 것처럼 보여요. 근데 위기가 곧 이 서밋에 응답받는 기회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0절. 자, 애굽에 노예되고 있었지만 그것이 출애굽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사무엘상 7장 1절에서 15절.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나라의 민족의 위기가 온 것 같지만 그때 미스바 운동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사무엘상 17장 1절에서 47절. 골리앗이 쳐들어와서 위기인 것 같지만 그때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승리하게 하신 겁니다. 열왕기하 6장 8절에서 24절. 아람 군대가 도단성을 포위해놓고 쳐들어온 것처럼 보였는데 그때 하나님이 아람 군대보다도 더 많은 여호와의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서 도단성을 지키고 있었던 거죠. 이 위기가 그런 축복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에 사자굴에서 죽을 뻔했던 그런 위기인 줄 알았는데 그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다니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겁니다. 사도행전 27장 24절에 로마도 가던 길에 바울이 풍랑을 만났는데 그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지켜주시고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그런 확실한 언약을 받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함께 하십니다. 근데 언제 그런 역사가 나타납니까? 복음을 회복할 때.
항상 시대마다 복음이 없어질 때마다 재앙이 닥쳤거든요. 근데 복음 회복될 때 그때부터 모든 재앙은 막아지고 문제는 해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선악과 먹고 멸망하고 범죄한 인류 앞에 하나님 바로 복음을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애굽의 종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피제사들이라는 이 복음을 주셨던 겁니다. 바벨론의 포로될 그 시기에 보라 처녀가 잉태해 아들 낳으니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복음을 회복하신 거예요. 로마에 속국되었을 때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복음이 회복되면은 모든 것은 응답으로 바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용히 눈만 감아도 회복되고 치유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묵상을 해야 되겠습니까? 7대 여정. 7가지 말씀과 기도의 흐름을 타면서 묵상하면 됩니다. 첫 번째 뭡니까? 지금 우리가 눈을 감고 기도할 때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자녀 신분과 권세를 더해 주시는 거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성전 삼아 계시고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할 때 천군과 천사를 보내시고 하늘 군대가 와서 사단의 세력을 결박시키고 무너뜨리는 겁니다. 우리는 천국 백성, 천국 소망 가지며 이 땅에 세계 복음화 위해 쓰임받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누리고 있으면요, 우리는 언제든지 혼자 있는 게 아니라 10가지 비밀을 가지고 있어요. 네, 지금 와 있는 위기도 기회가 되고 거꾸로 생각해보면 다 모두를 살릴 수 있는 축복이 되는 겁니다. 황무지 같은 곳에 가서도 거기서 우리가 망하지 않을 것, 황무지에 장미꽃이 피는 것 같이 그 현장을 축복의 땅으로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10가지 발판을 누리게 돼요. 우리의 생사화복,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절대 주권으로 붙잡고 계십니다. 우리 발판 속에 있으니까 5가지 확신이 있어요. 구원의 확신, 인도의 확신, 승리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사죄의 확신. 이 확신 가지고 우리가 현장에 갈 때 키가 돼서 현장에 전도의 문을 활짝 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현장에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9가지 흐름을 통해서 소통하고 위아래 옆을 보고 과거, 현재, 미래를 알고 깊이, 높이, 넓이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전도자의 삶 62가지 응답을 우리가 미리 받게 돼요.
이 축복을 우리의 교회와 가정과 모든 삶의 현장에서 조용히 눈만 감아도 묵상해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런 서밋의 시간을 말씀 듣는 여러분들이 꼭 가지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조용히 말씀을 생각하며 눈만 감아도 치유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 또 공포와 두려움으로 인해 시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나를 살리고 또 다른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힘을 서밋 시간을 갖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모든 인생을 붙잡으시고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